고구려 이십육 대 영양왕 이십삼 년 육백십이 년입니다. 내련병 인교하여 이에 내 거둘렴 병사인 병사병 꺼린 다리교, 교는 부교로 배달입니다. 이에 내 거둘렴 병사병 꺼린 다리교, 수는 이에 군사를 거두고 다리를 끌어 부치서안하니라. 다시부 나갈치 선역서 언덕안, 다시부 나갈치 선역서 언덕안, 다시 요수 서쪽 언덕으로 돌아갔다. 갱명 소부감 하조 접교하여 다시 갱 목숨명 명할명 저걸소 마을부 볼감 어찌하 빽빽할조 이열접 다리교. 다시갱 목숨명 명할명 저걸소 마을부 볼감 어찌하 빽빽할조 이열접 다리교. 수양제는 다시 소부감 하조에게 명하여 다리를 잇게 하였는데 이일이성하니라. 두이 날일 말열이 이룰성, 두이 날일 말열이 이룰성, 이틀 만에 완성하였다. 제군 상차 개진하여 모두제 군사군 서로상 버금차 차례차 이열계 나아갈진, 개진은 뒤를 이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두제 군사군 서로상 버금차 차례차 이열계 나아갈 진, 수 여러 군사가 차례로 계속 나아가 대전우 동안하니라. 컨대 싸움전 어조사우 동역동 언덕안, 컨대 싸움전 어조사우 동역동 언덕안, 요수 동쪽 언덕에서 크게 싸웠다.
아병 대패하여 사자 만개르라. 나아 고구려입니다. 병사병 컨대 패할패 죽을사 사람자 일만만 셀개. 나아 병사병 컨대 패할패. 고구려 군사가 크게 패하여 죽을 사 사람자 일만만 셀개 죽은 사람이 만 명을 헤아렸다. 제군 성성하여 진위 요동성하니라. 모두제 군사군 탈성 이길성 나갈진 여살위 멀료 땅이름 료 동력동 재성. 모두제 군사군 탈성 이길성. 수 여러 부대가 수 여러 군사가 성세를 타고 나갈진 에어살위 멀료 땅이름료 동력동 재성 요동성으로 나아가 에어쌌다.